칠 번은 눈으로 푸는 거 아닌가? 유제 칠 번? 한서야, 유제 칠 번 답 뭐야? 눈으로 풀어야죠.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플러스 k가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대. 상수 k 얼마야?
영. 어?
영. 정우야, 강비가 지금 너 비웃었다? 이렇게 둘의 사이는 멀어지고, 이따 쉬는 시간에 둘은 싸우고, 한서가 중재하고, 정우는 코피 터지고, 강비는 눈탱이 밤탱이 되고.
아, 등비수열이구나. 그 마이 마이너스
얼마야 빨리 봐야 해. 마이너스 이잖아.
등 등차 등차잖아.
그지? 등비수열이니까. 야이씨, 너는 등차에 여기 n제곱 있냐? 자, 여러분, 이런 형태가 나오고 이제 외워야 돼. A랑 B랑 더한 게 응 영이야. 영이야. 어디 있니 영이야. 영이면 무조건 뭐야? 초항부터 등비예요. 오케이? 자, 여러분 잠깐 쉬었다가 이제 시그마 나갈 거야. 시그마. 열한 시까지 쉬세요.